지금 에그타르트 집 앞에 도착했고 2개 사서 친구를 만나기로 했는데 친구가 좀 늦는 데서 커피 하나 포장하고 요요기 공원으로 혼자 가보겠습니다. 이런 느낌의 에그타르트 집이에요. 커피를 테이크아웃 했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요요기에서 만나기로 한 시간이 한 30분 정도 남았기 때문에 요요기를 조금 보여드릴게요. 저도 모르지만요. 어디 가야 되지? 이런 상점들이 있고요. 보시다시피 되게 한적합니다. 요요기는 그렇게 많이 안 와봐가지고 그러면 그냥 차라리 365라는 빵집을 가볼게요. 너무 덥다 진짜. 지금은 365니치라는 빵집을 찾고 있는데 구글맵을 안 켜서 그런지 모르겠어요. 한번 가보자. 좀 찍고 싶은 대로 찍어야겠어. 재미는 모르겠어. 그거는 나한테 바랄 수 없어. 응. 제가 분명 지도를 안 볼락 했는데 길을 너무 많이 잃어서 약속 시간 늦으면 안 되잖아요? 그래서 이번에는 지도 봤어요. 여기 예쁘다. 이제 이렇게 좀 넓게 들고 다니면서 찍어야겠다. 이렇게 유유자적한 나날들. 그렇게 유유자적하진 않은데 막혔다. 오, 쉣! 벌레. 무시. 네, 그렇게 유유자적하진 않죠? 네. 아, 힘들어. 조금 기빨렸어, 지금. 저 MBTI E예요. 근데 어디야? 이렇게 가라고 했던 것 같은데? 그러면 다시 지도를 볼게요. 안녕. 죄송해요. 한 20분 돌아다녔는데 제가 길치인가 봐요. 못 찾았어요, 길을. 한 다 2, 3분 거리로 다 떴는데 구글맵에 이 골목으로 들어가라고 해서 들어갔더니 다른 길이고, 다른 골목으로 들어가라고 해서 들어갔더니 또 다른 곳이고. 그래서 오늘 포기했어요. 거기 허니 토스트가 먹고 싶었는데 그냥 저번에 먹었던 초코빵 이 동영상에 넣어볼게요. 동영상을 찍었나? 완전 봄이라 좀 덥거든요. 땀이 나요, 살짝. 머리 다 풀렸다. 이게 멋 아니겠습니까? 아, 너무 더워요. 너무 더워. 3월에 이렇게 더우면은 안 되는데. 땀나요. 반바지 입었는데 지금 제 더움이 느껴지시나요? 그래서 친구를 어떻게 찾아야 좋을까요?
개더워 진짜 미친 것 같아.
그치?
응.
근데 여기 진짜 좋다. 벚꽃 인사할래? 얼굴은 나오는 거 괜찮아? 안 되지 않아?
너 괜찮아?
너 완전 괜찮지? 그럼 너가 너 예쁜 구도로 너가 찍어. <laughs> 너 예쁜 구도. 넌 괜찮아? 이거 엄청 유명한 그 에그타르트인데 방금 사진 찍느라 한 입 먹었고 먹어볼게요. 진짜 맛있어요. 소리 들어보세요. 아, 개맛있어. 진짜 너무 맛있어.
나
어때? 너무 맛있지?
야, 개 맛있어.
내가 왜 사온 줄 알겠지?
응.
이거 웨이팅도 있어.
응?
응, 근데 오늘은 없었어. 오늘은 앞에 두세 분밖에 없었어.
개 맛있다.
진짜 맛있지?
응.
나 에그타르트 안 좋아하거든?
근데 나도 안 좋아해.
나도 안 좋아해. 그래서 나 에그타르트 절대 안 사 먹거든, 돈 주고. 나 여기 맛있대서 그냥 가봤어. <laughs> 너 나와, 그러면. 저희 지금 이제 요요기에서 하라주쿠로 이동하고 있고요.
말 좀.
이 건물이랑 한컷 찍어볼게요. 이제 신호등 건너볼게요. 에서 싸이버거 세트 먹고 좀 시부야 이곳저곳 돌아다니려고 합니다. 집에 가고 있습니다. 지금 너무 멀리서 찍으면 제 집의 신원이 좀 파악될 염려가 있기 때문에 좀 가까이서 찍을게요. 부담스러워도 어쩔 수 없어요. 아니 제가 지금 너무 부담스러운가? 어쩔 수 없지. 제가 지금 오늘 저녁으로 맘스터치를 먹었거든요. 근데 이렇게 보이세요? 이게 보이시나요? 이거는 제가 제 가방에 있던 그냥 비닐봉지고요. 치즈볼을 시켜야 되는데 모르고 감자튀김을 2개나 시켜가지고 보다 일찍 집에 들어가게 되었는데 일단 이 동영상 편집하고 일단은 좀 이따가 산책할까 고민 중이에요. 네, 저의 오늘 시부야 요요기 2개밖에 안 갔나? 시부야 요요기 하라주쿠 갔구나. 3개. 거기까지 갔다 온 브이로그 겸 일기 끝까지 봐주신 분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봐주셨다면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. 빠르게 또 동영상을 찍어서 올릴게요.